유형 3번 X의 크기를 구하래요. 근데 지금 20도가 원주각이지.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야. 그럼 호 AB에 대한 원주각 이렇게 잘라보면 여기도 20도. 그럼 여기 남은 건 60도지. 그치? 그럼 얘 호는 BC에 대한 원주각이네. 그럼 BC에 대한 원주각 X도 60도. 다음 유형 4번. 지금 지름이 나와 있어요. 반원 90도. 그치? 아, 그러면 여기 각도는 65도. 요 X가요, 호 AD에 대한 원주각이란 말이야. 근데 호 AD에 대한 원주각이 65도라고 써있지. 그럼 X도 65도. 다음 유형 5번. 지금 호의 길이가 같은데 요 AD에 대한 원주각이 37도야. 그러면 호 CB도 길이가 똑같잖아. 그럼 얘에 대한 원주각도 37도겠지. 여기도 37도. 그럼 P는 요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둘이 더하면 74도. 다음 유형 6번. 12cm일 땐 45도래요. Xcm일 땐 30도래요. 호의 길이랑 원주각의 크기는 비례했지. 45도일 때 12cm야. 30도일 때 xcm. 그치? 아, 그럼 얘는 360은 45x. 그치? 그럼 나눠주면 x는 8. 정답은 4번. 다음 유형 7번. 호 AB에 대한, 아이고. 지금 호 AB, BC, CA 호의 길이 B가 나와 있지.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 얘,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 얘, 호 CA에 대한 원주각이 얘란 말이야. 그럼 원주각의 크기도 5대 3대 4겠지. 5A, 3A, 4A. 그럼 다 더한 12A가 삼각형 내각의 합이니까 180도. 그럼 A는 15. 가장 작은 내각은 얘죠? 아, 정답은 45도.